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영 이십 분 일본의 달 탐사기 슬림이 월면 착륙에 성공했다. 그동안 일본은 월면 착륙을 위해 많은 시도를 해왔어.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십사일 히텐 발사, 천구백구십삼 년에 달과 충돌, 이천칠 년 구월 십사일 카구야 발사, 이천구 년에 달과 충돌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오모테나시 발사, 같은 날 통신이 단절되어 실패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아이스페이스 하쿠토 알 미션 일 발사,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착륙 실패. 이러한 오랜간의 실패를 거쳐 지금의 성공을 이룩한 거야. 왜 이렇게 달 착륙에 실패를 한 걸까? 달 착륙의 난이도는 지구 주변을 도는 위성을 안착시키는 것과 급이 다르다고 해. 왜냐면 사전 테스트가 불가능하여 오직 시뮬레이션에만 의존해야 하는데 돌변 변수가 많은 게 가장 큰 이유고, 대기가 없어 미세한 속도 제어의 난이도가 높고, 진공 상태이기에 착륙 시 배기가스로 인해 대량의 먼지가 폭발적으로 확장되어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자율적으로 급변 사태에 대처해야 하는 어려움 등 해결해야 할 난제가 많아 연구 개발 난이도가 매우 높다고 해. 일본의 이번 무인달 탐사기 착륙 성공이 고무적인 이유는 목표 지점 오차를 백 미터 이내로 줄이는 pinpoint 착륙을 시도한 거야. 기존 달 착륙 오차는 수킬로미터에서 수십 킬로미터에 달하거든. 그리고 소라큐라는 초소형 변형 월면 로봇이 탑재되어 다양한 관측을 시도한다고 해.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JAXA, 일본 우주항공연구개발기구는 이천이십사 년에 달 궤도선 슬레이트를 발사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달 착륙선 미즈나를 발사할 예정이라고 해. 우리나라도 이천이십이 년 팔월 오일 한국 최초 달 탐사선 다누리를 발사하여 달 관측 임무에 성공했지만 달 착륙을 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거야. 당장 슬림과 다누리의 무게만 봐도 이백 킬로그램 대 육백칠십팔 킬로그램이니까 심지어 우린 달 착륙선도 아닌데 말이지. 일본과 한국의 기술 격차는 넘사벽일 가능성이 커. 지금 우리나라는 국가 알앤디 연구개발 예산을 삭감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어. 팔 년이면 한국이 일본을 따라 잡을 수 있을 거라는 뉴스를 보았어. 허무맹랑한 망상인지 실현 가능한 예측이 될지는 시간이 판명해주겠지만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팔 년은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당장 불타는 초가삼간에 불을 끄는데 세금을 사용할지, 미래를 위해 수풀이 우성한 밭을 개간하는데 세금을 사용할지 그 선택은 역사가 판명해주겠지. 그건 그렇고 일본의 달 착륙 성공을 축하합니다.